새벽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요나서 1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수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요나서 1장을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있는데 요나서 1장은 철저한 심판으로 끝맺는 것 같아 보입니다. 불순종하였고 바다로 나아갔고 바다에 폭풍이 내렸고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고 그 죽어가는 가중에 또 굳이 또 제비뽑기를 하였고 그 제비에 요나가 당첨되었고 요나를 바다에 던져버렸고 그렇게 다 끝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요나를 잡아먹는 큰 물고기의 등장은 아무도 예상하지는 못했던 거죠. 그런데 성경은 이 무시무시한 물고기가, 큰 물고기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굉장히 끔찍한 경험일 겁니다. 늘 상상해보지만 과연 물고기 뱃속은 어땠을까요? 그를 가르치시고 또 요나의 마음을 되돌리게 하시려고 기도의 방 같은 걸 물고기 위장에 미리 준비해 놓으셨을까? 아니면 함께 폭풍을 만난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에게는 공포스럽게 끝났지만 요나에게는 특별하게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좀 쉬라고 그 뱃속 안에 좋은 잠자리를 혹시 특실을 제공해 주셨을까요? 아니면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물고기 뱃속 끈적끈적하고 냄새나는 위 속에서 숨만 쉴 수 있고 살아남을 수 있는 정도만 두셨을까요? 도저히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요나의 주변의 모든 것들을 차단하시고 오로지 요나를 홀로 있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죠. 저도 20년 전에 저에게 예비된 곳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남자들에게 그렇겠지만 입대를 했는데 어느 부대를 갈지 선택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저 어디로 가게 될지 알 수도 없었고 어떻게 생겼는지도 알 수 없었죠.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고 자대를 이제 어디로 배치받을 수 없는 상황에서 환경이 많이 바뀌면 우리들의 모든 마음가짐과 태도와 모든 언어들도 바뀌기에 마련이죠. 저는 이제 군대에 대해서는 교회 형들에 대해서 군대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형들과 나이 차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경험한 군생활보다는 많이 편안했습니다. 제가 형들에게 들었던 군생활보다 심각하지는 않아서 견디는 데 나름 도움이 되기는 했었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힘들었죠.
훈련을 받다 보면은 부모님 생각에 눈물이 난다고들 하지 않습니까? 군대 가면 철이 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 근데 훈련이 너무 힘들어서가 아니라 훈련 받은 도중에 바닥에 잠깐 누워서 쉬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어떤 한 사람이 부모님한테 좀 잘할 걸, 따뜻한 집밥이 생각이 난다라는 이 한마디를 하면 누구나 너나 할 것 없이 이 한마디를 누군가가 꺼내면 다들 숙연해지고 다들 울컥하게 마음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어머니가 해주시던 밥이 생각나고 또 편안한 잠자리가 생각나고 투덜대기는 했지만 가족의 걱정과 잔소리와 사랑이 모든 것들이 그리워지고 생각나게 되는 것이죠. 때론 사람은 어떤 극한의 상황이 되어야만 생각하게 되고 깨우치게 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서든지 그분의 특별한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는 교실로 바꿀 수 있어요. 그것이 우리가 탁월하게 뭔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든 늘 익숙한 우리들의 자리든 너무도 낯설고 <clears throat> 계획되어 있지 않았고 원하지 않았던 자리든 하나님의 특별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 공간으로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습니다. 요나의 경우에는 아주 특별하게 큰 물고기 뱃속이었고 무려 3일이나 있어야 했어요. 특별한 수업이 진행되는 이곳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아닐 때도 있습니다. 스스로 내 선택에 의해서 나아가게 된 곳을 마주할 수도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 가운데에서 그가 아버지의 유산을 요구해서 먼 나라로 갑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였어요. 순서가 아니었지만 아버지의 것을 내 것을 달라고 했습니다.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다 낭비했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도, 낭비하고 있는 순간에도 또 자신의 감정을 소모하고 자신의 인생의 것들을 마음껏 누리는 바로 그때도 이 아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너무도 궁핍하게 되어서 돼지치는 일을 하였는데 <clears throat> 돼지가 먹는 열매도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야, 이제 내가 굶어 죽게 되었구나 하는 그 순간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구나 라고 스스로 돌이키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때가 되어서야 하나님의 특별 수업으로부터 졸업할 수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것을 다 빼앗기거나 잃게 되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근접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를 봅니다. 야곱도 그랬습니다. 천사들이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환상을 보기까지 철저하게 고독한 삶에 이르러야 했던 것이죠. 하나님도 사실은 야곱이 그렇게 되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때 야곱이 깨닫게 됩니다. 창세기 28장 16절 말씀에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하나님께 받는 특별한 수업에 있어서는 많은 이들이 정말 인생의 전환점이 될 만한 상황에까지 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야곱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가까이 계심을 빠르게 깨달을 수 있다면 우리는 더 많은 복을 깨닫고 더 많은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시편 46편 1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만이 우리들의 도움이시다라는 그 고백 가운데서 나오게 하시죠. 바로 그 고백이 있어야 그 환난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약속의 말씀을 믿고 매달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시고 그 사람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우리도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큰 교회에서 사역할 때에 외부에 계시는 유명한 간증자들, 그분들을 예배 현장에서 보게 되는 기회들이 많았습니다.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아는 분들이 오셔서 간증을 하기도 하고 또 교회 울타리 안에서 또 훌륭하신 권사님들, 또 목회자분들, 또 장로님들이 세상적으로도 큰 축복을 받고 또 크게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에게 분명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충성과 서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포인트, 충성과 서원을 하게 되는 포인트는 정말 인생의 나락까지 떨어졌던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에게 방황의 시간도 있고 그분들에게도 있으셨지만 우리가 좀 힘들다라고 말하는 분들의 어려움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실패, 그리고 자살에 이르게 되기까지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경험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떻게 또 운 좋게 또 그런 상황을 극복한 분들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철저하게 모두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또 자신의 스스로 선택에 의해서 정말 인생의 나락까지 떨어졌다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되돌아오신 분들의 간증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삶을 가까이 하면 삶으로 문제를 대면하게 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 삶을 배우게 됩니다. 세상이 들려주는 이야기나 사탄이 유혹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기억하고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실 인생의 바로 끝자락까지 가게 되지 않을 수 있어요. 더 빨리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 힘든 중에, 방황 중에, 고난 중에 또 우리 스스로 선택해서 인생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빨리 돌아올 수 있어요. 그리고 더 멀리 나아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 수업은 하나님과 멀어질수록 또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대가가 큽니다. 요나서 1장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이 한 사람, 이 선지자, 쓸모없어 보이는 이 한 사람을 위하여 구원의 방법을 예비해 주시는 자비하심으로 끝이 나요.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큰 물고기가 우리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공포스럽고 호러 영화와 같은 존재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입니다. 우리들의 나락까지 떨어진 삶, 정말 더 이상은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은, 더 이상은 더 멀리 가서는 더 멀리 갈 수도 없는 상황에 이르러서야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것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순간에 깨닫게 되는 것은, 요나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야, 내가 잘못했구나 라는 것이 아닙니다. 참 요나가 엄청나게 큰 실수를 했구나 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이런 것까지 예비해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출애굽기 34장 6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삶의 모든 이야기를 가까이서 듣고 깨닫는 지혜가 충만한 이 특별한 수업을 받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새벽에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수업을 받게 되기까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방황과 고난과 불순종이 있어야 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보다 더 빠르게 우리를 찾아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예비하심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더 빨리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민첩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대하여만 예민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더욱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악한 시대 가운데 영적 각성이 있게 하시고 이 가운데 분별력 있는 우리가 깨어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나이다. 성령님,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또 육적이고 영적인 연약함 가운데 머물러 있는 사랑하는 우리 권속들을 아버지께서 회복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여전히 오늘도 누군가를 위하여 중보하고 기도할 때 병상에 있는 자들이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방황하는 이들의 영혼 가운데 하나님께서 붙들어주고 계심을 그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수업 가운데 또 하나님의 특별한 교실 가운데 머물러 있는 자들에게 빨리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기억나게 하여 주셔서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께로 멀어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놀라운 축복이며 우리들에게 평안과 위로를 주는지 충만한 즐거움과 영원한 기쁨을 주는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